이진호 씨, 정혁 씨, 김동현 씨 무대 중앙으로 나와주세요. 옷 빨리 갈아입기 이 라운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위권 세 분이 지금 나와 계시는데요. 룰은 똑같습니다. 이건 바로 음악 주세요.
어, 진호 봐, 진호.
어, 진호, 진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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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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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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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싸, 싸, 싸.
어, 진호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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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어,
어, 동현, 어, 어. <laughs>
뭐야 이거? 어.
육십 초 안에 인싸 패션으로 갈아입어 주시기 바랍니다. 인싸 패션 육십 초.
인싸 패션, 와.
인싸 패션입니다. 인싸 패션 육십 초.
어? 어, 동현이 형 의외로 나쁘지 않은데? 아, 아니구나.
어.
오, 사, 삼, 이, 일 올려주세요.
동현이 형은 아까부터 계속 치마만 입나?
이진호 씨부터 한번 좀 여쭤볼게요. 어떤 컨셉으로 이제?
네, 이건 인싸답게 책을 읽는 소녀 알죠? 학교, 초등학교 동상 그 모자로 한번 포인트를 줘봤어요.
아, 네네네네. 어, 정혁 씨는
어, 얘는 이래도 멋있어.
네.
정혁 씨는 라이더 자켓에서 입고 계시다 지금 벗으셨는데,
인싸라면 항상 파티를 가거든요.
네,
오늘 파티에서 내가 주인공 나야 나. 선캡. 이제 선캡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등산할 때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이거 왕관에 쓴 느낌으로.
왕관을 쓴 느낌으로
네, 그래서 내가 여기 왕이다. 누가 여왕이 되겠는가 이런 느낌인 거죠.
어, 매력 평가단 분들이 아주 마지막 도전자 김동현 씨께는 좀
싸움 잘하는 여고생.
요즘 인싸템이 형광색 이런 거잖아요.
네온 컬러.
그래서 노란색 형광색으로 다 맞추려고 했는데 우리 혁 씨가 다 가져가서 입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순간적으로 아이디어를 바꿔서 이제 남자도 가정적인 남자가 돼야 되는 게 인싸다.
네. 네.
뭐, 예, 그래서 예, 미래를 지향한 유니섹스라고 하죠.
음, 그렇죠.
뭔 말인지 모르겠다.
띵띵.
바로 다음 라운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음...
제이현 씨가 집안 사람인 거 알아?
공무원 출신인 거 알고 있었어? 이번 룩은 형님 룩입니다. 형님 룩으로 갈아입어주세요. 형님 룩. 형님 룩.
아, 이거, 이거 진호 거 아니야, 진호 거? 형님 룩이면?
후, 온몸으로 들었어.
그대에게 애인이 생겼다는 그 말을.
좋습니다. 사실 퀄리티가 좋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올려주세요. 오, 오.
와, 와!
야, 정혁이 대박이다.
매력 판정단 분들에게서 가장 뜨거운 박수와 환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와, 동현이 형 멋있다.
박수와 다른 반응이 나오고 계신 분들 계시고요.
저기요.
야, 진호 출소한 사람이잖아.
저 백 퍼센트 칼제비예요, 칼제비.
이제 민간인이 된 지 몇 시간 안 된.
음, 그러니까 죗값을 다 치르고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은, 네, 두 분이 먹고 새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이제 열심히 살아가려는 정혁 씨 같은 경우는 지금 그게 아까 김동현 씨가 계속 쏘고 있던 그 가발이죠.
네. 제가 다 치우고 이제 두부를 먹고.
예, 훔쳤습니다. 제가 잠깐 훔쳤어요.
어,
혼란에 틈타서 훔쳤어요.
정선 낳고 시골에 저기 마찬가지.
야인시대 약간 실한 소리 같은. 실한 소리 같은.
독고다이 혼자만 이제.
낭만 주먹 같다, 낭만 주먹.
오.
야, 거기.
야, 거기.
야, 거기. 거, 거들먹거리면 안 돼. 어, 그렇지.
김동현 씨는 지금 약간 내부자들 이제 또
와!
야, 이거 센스다, 센스. 아.
와!
내부자들의 이병헌 씨를 또 표현을 하신 것 같은데,
와, 형! 대박!
와, 대박.
어, 이병헌이었어?
어, 그 짧은 시간에 또 이렇게
이병헌 안 돼, 이병헌. 얼굴 때문에 안 돼, 이병헌.
형님의 대표죠. 예, 뭐 제가 어, 왼손은 잃었지만 아직 요게 남아 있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번도 마찬가지입니다. 김동현 씨 이 번, 이진호 씨 오 번, 정혁 씨 칠 번
아, 근데 정혁이 잘 입었어.
어, 정혁이가 진짜 잘 입었어.
눌러주시고요. 매력 만수르의 마지막 라운드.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등부터 발표할게요. 이 등 보여주세요. 어? 이 위가 정혁 씨입니다.
진짜?
그렇다면 과연 어떤 분이 삼 위고 어떤 분이 일 위일지 결과 보여주세요.
칼제비 대 이병헌. 웃지마! 물 떨어지잖아! 웃어?
클럽 가는 룩으로 갈아입어주세요. 오.
야, 진호 출소한 사람이잖아.
마지막 미션은 개별 화보.
와, 이건 아트다. 이거 예술이다.
영화 명당 봉오동 전투 지금 바로 나와주세요.
대박이다. 제발, 제발.